안녕하세요. 대한재활의학과의사회 공식 유튜브 채널 대한재활의학과의사회 TV입니다. 자, 저는 대한재활의학과의사회의 홍보이사를 맡고 있는 리셋재활의학과 원장 이고은입니다. 자, 여러분들 2023년부터는요, 내가 교통사고가 나서 병원에 갔는데 일부 내가 과실이 있으면 내 치료비를 내가 부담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그런데 최근 들어 2025년 2월에는요, 정부에서 경상환자들은 더 이상 장기 치료를 못 받게 할 거야 하고 또 다른 법률안들을 몇 개 시행하겠다 이렇게 공포를 한 게 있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내가 교통사고 이후에 꼭 알아야 되는 이런 정보들에 대해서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요, 경상환자의 치료비 본인 부담이 생겼다는 건데요. 이거는 뭐냐면요, 이제 경상환자 치료비가 과실 책임주의가 이제 시행이 됐어요. 말이 되게 어렵죠. 이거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이 교통사고가 났을 때 본인 책임이 있다, 본인의 과실이 좀 있다 그러면 내가 아파서 병원에 가셔도 내 병원비 일부를 내 보험회사에서 지불하게 된다는 거죠. 물론 보험에 가입이 안 되신 분은 본인이 내셔야겠죠. 그런데 경상환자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 경상환자의 기준은 뭘까요? 그러니까 어디가 심각하게 부러지거나 장애가 없이 단순 염좌나 타박상이 일어난 경우를 말하는데요. 염좌는 의학적으로 뼈와 뼈를 연결해주는 인대를 다친 경우를 말하고요. 타박상은 뼈 위에 있는 조직들이 있죠. 뭐 지방 조직이나 뭐 이런 연부 조직들 이런 데들이 다친 경우를 타박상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동차 손해배상보장법상 상해 등급을 12, 13, 14등급 이렇게 나누는 그 12에서 14등급을 경상환자라고 하는데요. 12 같은 경우는 척추염좌예요. 여러분들이 흔히 경험하시면 아, 목이 뻐근해, 잘 안 돌아가요, 허리가 아파요. 하지만 부러지진 않은 거죠. 13등급은 흉부 타박상이에요. 핸들에 가슴을 박거나 안전벨트가 이렇게 덮치는 경우 이렇게 생기는 통증들, 타박상을 우리가 13등급이라고 그러고요. 14등급은 그 외에 관절들의 손상이에요. 그래서 손목을 다치거나 아니면 뭐 엑셀을 뭐 이렇게 막 세게 밟거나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생기는 이런 무릎 타박상 같은 경우를 우리가 14등급으로 나누는데, 이런 경상 환자의 경우에는 과실이 정말 내가 빵이 아닌 이상 병원에 가서 100만 원을 냈다 그러면 그 상대방 보험회사에서 일부를, 그 다음에 내 과실만큼을 내 보험회사에서 내게 되는 거를 일부 책임주의라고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여러분들이 보험에 대해서 아셔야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자동차를 구입하시면 자동차 보험에 가입하시잖아요. 근데 이 자동차 보험은요, 의무보험입니다. 실손보험이나 암보험처럼 내가 선택적으로 가입하는 게 아니라 자동차를 구입하는 사람, 운전을 하는 사람은 무조건 해야 되는 걸 의무보험이라고 설명을 드리거든요. 자, 그런데 이 자동차 보험은요, 크게 대인과 대물 배상으로 나뉩니다. 대인은 정말 사람이 다쳤을 때 커버를 해주는 거고요. 대물은 자동차나 물건이 손상됐을 때 커버해주는 건데요. 보통 이제 의무보험 아닌 대인배상 1이라고 그래서요, 이제 사망시 1.5억, 그리고 부상 시 3천만 원까지 보상하도록 되어 있어요. 그런데 대물보상 같은 경우는 2천만 원까지 보상이 되게 되는데, 여러분들 요즘에 자동차 값이 1억이 넘는 차들도 많잖아요. 그런데 정말 이 의무보험만으로는 커버가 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 여러분들이 보험을 가입하실 때는 이 의무보험 외에도 종합보험이라 그래서 더 이제 가입을 하게 되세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인배상 1 외에도 대인배상 2를 대부분 이렇게 선택을 해서 가입하시는데, 이 대인배상 1에서 아까 말씀드린 사망 시 1.5, 부상 시 3천만 원을 넘는 초과분에 대해서는 종합보험에서 더 커버를 하게 돼 있고요. 대물배상 같은 경우도 의무보험인 그 대물배상에 2천만 원을 넘어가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 종합보험에서 커버를 하게 돼 있습니다. 또 보시면 이 종합보험 안에는 자기 신체 사고요. 그래서 자기 신체에 대한 보상을 또 이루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자기 차량, 자차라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이 자기 차량 손해에 대한 보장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 가입을 할 때 이 의무보험 외에도 종합보험에서 다 같이 이렇게 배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제가 다쳤을 때 병원에 가면 이 돈이 어떻게 내지는지 여러분들 궁금하지 않으세요? 보통 선생님 저 자동차 보험 때문에 이렇게 사고 나서 병원에 가보면 치료하고 나면 병원에서 돈 낼 거 없다고 그냥 가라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보통은 자동차 보험 같은 경우는 치료비를 보험회사에서 다 커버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동차 보험으로 접수가 돼 있는 경우는 본인이 병원에 와서 돈을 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런데 대인배상 1 같은 경우는 우리가 경상환자 같은 경우는 치료비 한도가 다 달라요. 12, 13, 14등급 따라서 대인배상 1에서 커버해주는 정도가 다 다른데요. 자, 12급인 척추염자 같은 경우는 120만 원, 13급인 흉부 타박상은 80만 원, 그리고 14급인 기타 관절염자 같은 경우는 50만 원이 돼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핸들에 이렇게 팍 하고 박았어요. 에어백이 터지는 딱 박았어요. 선생님 좀 목이 아프고 흉부 타박상이니까 12, 13등이니까 120 더하기 80에서 200만 원을 그럼 제가 치료비로 쓸 수 있는 건가요? 라고 궁금해 하시는데 중복이 아닙니다, 여러분. 12급이 훨씬 높은 120만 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두 군데를 다쳐도 120만 원만 보장을 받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선생님, 그럼 저는 120만 원치만 치료를 받을 수 있나요? 그건 아니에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병원에 가셔서 치료를 받았어요. 그래서 300만 원치의 치료비가 나왔다 그러면 120만 원을 뺀 180만 원 대해서는 종합보험 부분에서 이제 커버를 하게 되는데, 이때 상대방과 나의 과실 정도를 이제 보험회사에서 나누게 되는 거죠. 8대 2다 그러면 그 120만 원을 뺀 180만 원에 대해서 8대 2로 상대방 보험사, 내 보험사에서 이렇게 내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때 또 어떻게 되냐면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A병원에 가서 치료를 받으셨어요. 근데 300만 원 치료를 받았는데 120만 원 뺀 180만 원이 남게 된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상대방 보험사에서 일단 돈을 다 내줍니다. 그리고 제 보험사로 연락을 해서 받아야 되는 나머지 180만 원의 20%의 돈을 자기네 회사로 보내라, 이렇게 해서 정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정해진 한도를 초과하는 데서는 상대방 보험사와 내 보험사에서 과실에 따라서 나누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병원에 와서 치료를 받을 때 내실 돈은 없습니다. 자, 많이들 또 궁금해하시는 게 있는데, 선생님 그러면 병원에서는 돈을 안 내는데 왜 약국 가서는 돈을 내는 거죠?
약제비는 여러분들이 부담을 하셔야 돼요. 그런데 이 약제 영수증을 다 모아놓으셨다가 치료가 끝난 종결 시점에 다시 보험회사로 보내면 그 돈을 다시 돌려드립니다. 또 하나 많이 물어보시는 게, 선생님 자꾸 진단서를 내라 그래서 제가 2만 원, 3만 원 내면서 진단서를 끊었는데 왜 이 진단서는 보험회사에서 내주지 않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이거는 법상으로 경상 환자는 진단서를 본인이 부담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보험회사가 필요해서 요청을 하거나 뭐 이런 경우에는 보험회사에서 부담을 할 수도 있다라고 이렇게 권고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정확하게 정해진 바는 없지만 경상 환자의 진단서 같은 경우는 본인 부담이 되는 경우가 있다는 거를 알고 계셔서 보험회사나 어떤 관공서에서 요청하실 때만 발급을 해가시면 되지, 미리 내가 진단서를 떼놔야지 하고 해서 굳이 떼실 필요가 없다는 걸 아시면 좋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의 진단 기준이나 어떤 상태에 대한 거는 의무 기록지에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미리 그래서 진단서를 떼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런데 2025년 2월 달에 정부 측에서 발표한 어떤 정책이 있었는데요. 이게 뭐냐면 교통사고 하면 나이롱환자, 과잉치료 이런 것들 얘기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그런 것 때문에 우리 보험료가 계속 올라간다 이런 기사도 많았는데요. 정부 측에서 얘기한 게 뭐냐면요, 최근 6년간 경상 환자의 치료율이 중상 환자보다 2.5배 높은 거의 9%로 23년 한 해만 1.3조 원의 치료비가 이른다고 합니다. 자, 그것 때문에 아, 이건 너무 심각한데 그래서 이제 나라에서 기준을 더 정해야겠다 해서 이번에 이제 곧 바뀌는 이제 정책을 발표했는데 아직 시행은 되진 않았는데 25년 안에 아마 시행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근데 여기서 나오는 게 뭐냐면 향후 치료비, 합의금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아셔야 돼요. 근데 예전 같은 경우는요, 내가 한방병원에 가서 들어 누웠다, 그리고 한 달을 꼬박 물리치료를 받았으니까 보험회사 전화해서 합의금을 300만 원 달라, 400만 원 달라 막 우기는 분들도 있었는데요. 그리고 실제로 보험사에서도 병원을 가지 않는 분들한테는 합의금을 작게 지급하거나 어떤 관행에 따라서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아서 이번에 이제 국가에서는 어떤 기준을 내냐면, 그동안 어떤 제도적 근거가 없이 그냥 관행적으로 지급되던 이 향후 치료비 합의금을 경상 환자는 더 이상 주진 않고 중상 환자에 대해서만, 그리고 어떤 명확한 기준을 가지고 지급을 하도록 하자 해서 이제 이런 걸 이제 정책을 시행하겠다고 이제 발표를 했고요. 그런데 이 경상 환자 같은 경우는요, 8주 이상 장기 치료가 좀 어렵게 됐습니다. 이제 8주 이상 장기 치료가 필요한 경우에는요, 병원의 기록과 뭐 의료진의 어떤 소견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해서 보험사에서 이것을 심사를 해서 지급을 하겠다 안 하겠다 서면으로 환자에게 통보를 하겠다 그랬는데, 여러분 여기서 뭔가 좀 이상하죠. 이거를 왜 보험사가 심사를 하는 걸까요? <laughs> 저도 이걸 보면서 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그 뒤에 또 한 개 더 달린 게 뭐냐면 특정 기구를 둬서 이 분쟁을 해결하도록 하겠다고 했는데, 사실은 이거는 좀 추후에 두고 봐야 할 상황인 것 같습니다. 정말 보험을 악용하시는 분들은 사실은 이런 기준이 세워지면 더 이상 악용하지 못하기 때문에 보험료가 인상되지 않는 거 이런 거 막을 수 있는 장점도 있겠지만 정말 좀 아프신 분들은 오히려 치료를 잘 못 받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큰 테마는 뭐냐면 이중수급을 방지하다는데요.
우리 흔히 보면요, 교통사고 때문에 치료를 받던 분들이 합의를 하고 나서 오셔가지고 원장님 저 목이 계속 아픈데 치료를 하고 싶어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보험사나 이제 건강 우리 심평원 기준에서는 너무 자동차 사고 때문에 치료를 받았고 앞으로 내가 이만큼 치료가 필요하다 해서 돈을 타갔는데 왜 또 건강보험으로 너는 치료를 받았어? 라고 이렇게 이중수급에 대해서 그러니까 심사를 하겠다고 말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그렇게 막 대대적으로 조사가 되고 그러지는 않았지만 이제는 이거를 이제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더 집중적으로 감시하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마무리를 하자면요, 경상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우리가 말하는 합의금 이제 지급이나 아니면 8주 이상 장기 치료, 합의금을 받고 나서 이제 건강보험으로 치료를 받는 부분들에 대해서 정책의 변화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잘 체크하셔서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교통사고가 났을 때 자기 과실이 있을 때 어떻게 이제 치료비가 배정이 되고 어떻게 이제 지급이 되는지, 그리고 약제비나 그리고 진단서에 대한 부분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2025년 2월부터 이제 바뀌게 되는 경상 환자에 대한 여러 가지 제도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교통사고는요, 순간적으로 일어나지만 내 몸에 남는 이런 후유증은 좀 오래 갈 수도 있고 잘 케어하지 않으면 굉장히 좀 힘든 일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치료가 났을 때는 좋은 병원, 그러니까 좋은 의료진을 찾아서 빠른 시기 내에 적절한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겠고요. 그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어려워하는 이런 행정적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재활학과 TV에서 이런 꿀팁을 드렸으니까 참고하셔서 치료 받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저희 채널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구독과 알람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